이야, 무지하게 더운 날입니다. 아우, 너무 덥다. 7월 막바지로 향하고 있는 29일 주말 금요일 출근길이네요. 야, 어저께 열대야 처음 느꼈습니다. 아이, 나의 해방일지 저녁 먹고 좀 보다가 저녁에 한 2시간 잠잤어요. 그리고 한 3시까지 봤나? 아, 근데 이게 난 아침 드라마만 막장이 있는 줄 알고 김성환 작가만 막장을 쓰는 줄 알았더니 이 양반도 막장이야. 갑자기 엄마를 죽여 그냥. 아, 깜짝 놀랐어요. 멀쩡히 살아있는 엄마를 그냥, 아이, 첫째 딸 그냥 남자친구 얼굴 한번 보러 갔다가 그냥 점심 잘 사주고 집에 들어와서 자다가 죽었어요. 아, 막 죽여 그냥. 이게 뭐, 이 새끼들이 드라마를 뭐 어떻게 만드는 거야 도대체. 아, 교통사고 다니면 그냥 자다가 그냥 죽이는 걸 만들어.
약 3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.
그래도 자다 죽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게 행복한 거죠. 아, 그러고 나서 이제 한 3시쯤 돼서 자려고 그러는데 거기다 또 이 어깨 있는데 치료받는데,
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.
아, 온열찜질이 좋다 가지고 그 제일파파에서 하는 핫을 발랐어요. 야, 날씨는 덥지 뜨거워서 뒤지는 줄 알았어요. 아, 그래가지고 에어컨 틀어놓고 그거 붙였던 거 다 떼고 아이스팩, 냉장고 보니까 아이스팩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스팩 밑에다 대고 그러고 잤습니다. 7시 반까지. 이야, 그동안 열대야 한 번도 못 느꼈거든요. 야, 진짜 어젠 덥더라. 인간적으로. 오늘 아침에도 후끈후끈 하더라고요. 그냥 베란다에 나가니까.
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야구도 못 보고, 야구는 저 초장에 3대 0으로 저 쓱 랜더스가 지는 거 보고 그거를 봤거든요.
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근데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잠깐 봤더니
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쓱 랜더스가 4대 3으로 또 역전을 시켰더라고요. 6회인가 7회까지. 결과를 못 보고 그냥 끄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따 가서 뉴스 보면서 이겨나 졌는지 봐야지. <laughs> 아, 그저께 너무 져가지고, 아, 9대 0이 뭐, 9대 0이. 알지한테. 알지하고는 라이벌 구도가 형성이 안 되는데, 원래 두산하고 라이벌 구도가 형성이 되는데, 쓱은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, 우리나라 저 1톤 트럭들 있잖아요. 지금 뭐 현대하고 기아하고 거의 독점이잖아요. 근데 저게 안전성이 확보가 안 된 차란 말이에요. 근데 그런 거를 그냥 막 마구잡이로 그냥 만들어도 되나? 어느 정도 안전성 테스트를 해가지고 거기에 부합하지 않는 차들은 단종을 시켜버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물론 저게 1톤 그 화물차가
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생계하고 생계하고 직결된 그 차종인데, 좀 어떻게 안전사양을 조금 보충을 하든가 아니면 시스템적으로 구조적으로 안전성을 확보하게 만들면서 생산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국토부 이 새끼들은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.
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그냥 막 안전하고 관계없이 만들어라.
저런 거는 그냥 가다 띠리 빠드면 그냥 앞에 완전히 나가는 거 아니에요? 그냥 저 도안이부터 해가지고 바로 그냥. 그래서 1톤도 좀 앞에 후드를 치워서 그쪽에서 충격을 좀 흡수할 수 있게 이렇게 좀 만들어야 되는데, 그렇게 개발하려니까 또 돈이 들고. 근데 유럽 전기차 같은 것도 저렇게 된 차들이 나오긴 나오는데, 근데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, 제가 자동차에 대해 지식이 없어서 그런 건지. 아우, 걸어서 출근하시는 분 덥겠다. 아, 에어컨 틀고 가고 있어요.
약 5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.
오늘부터는 휴가 가는 분들이 좀 계시나? 차가 확실히 없는 것 같은데. 아닌가? 저거 지나가면 또 많으려나? 아, 진짜 제일파프 후끈후끈 제일팔서. 아우, 나는 화상 입는 줄 알았어요.
약 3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.
뭐, 아우, 그래서 중간에 그냥 다 떼버리고 아이스팩하고, 그리고 간신히 한 3시간 잤네요. 초저녁에 한 2시간 자고. 5시간만 자도 실컷 자죠. 그죠? 아, 빨리 출근해가지고 에어컨하고 선풍기 그냥 빵빵하게 틀어놔야지. <laughs> 덥습니다. 이제부터 진짜 여름인 것 같아요. 아, 네. 8월 한 10일, 보름 8월까지는 더울 것 같아요. 아, 내 열대야 없다고 못 느낀다고 막 그랬었는데 어저께 한번 호되게 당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취소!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그냥 아주 챙겨갖고 나왔습니다. 아, 야, 근데 저 앞에 아이오닉 5가 진짜 많다.
약 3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.
이 앞에 가는 차 니로 있잖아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구형 니로. 자동차 이거 저거 관련된 사람들 치고 저 니로에 대한 저기는 다 그 긍정적인 평가를 하더라고요.
잠시 후 시속 50km 구간입니다.
연비 좋고 잘 나가고. 근데 조금 못생겼다는 거. 근데 그렇게 못생긴 것 같지는 않아요. 앞에가 좀 이상해서 그렇지. 근데 이제 신형 니로가 나오면서 이제 조금 나아졌죠. 근데 니로는 차를 잘 만든 것 같긴 해요. 저 소나타 매기보다. 그리고 이 앞에는 캐스퍼 삶은 소대가리차. 야, 이게 뭐 해가지고 뭐 옵션 조금 조금 하면 2천만 원 된다 그러더라고요. 야, 저 경차를 2천만 원씩. 야, 이건 해도 너무했지. 아, 쌍용에서 새로 나온 토레스가 2,700원이에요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러면 차라리 그걸 사지. 나 저거 사는 그렇지 개성이겠지만은 난 이해가 안 간다 진짜. 저걸 2천만 원씩 주고 산다는 게. 아, 이렇게 인식하기에 그냥 경차다 그러면은 한 돈 1,000만 원? 천 한 1, 200만 원, 요 정도 선. 근데 제가 보기엔 그것도 비싼 것 같아요. 우리나라 경차의 편의 장비가 너무 많아. 고급 승용차에 들어가는 게 다 들어가는 것 같아. 좀 오버스펙이 되는 거죠. 그리고 현대 기아차가 참 치사한 게, 아, 옵션질을 많이 해가지고, 아이고, 이 아저씨가 또 왜 가시나?
뭘 하나 이렇게 딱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뭘 하려고 하면 뭘 덤으로 막 같이 해야 돼. <laughs> 그래서 값이 막 올라가. 나쁜 놈의 새끼들. 아주 그냥, 야, 이게 진짜 장사하는 사람들 중에서 최악의 장사꾼인데, 그냥 단일 품목을 쭉 나열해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딱딱딱 이렇게 선택하게 하든가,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해야지. 또 어떤 트림에서는 또 어떤 사양은 또 선택을 못하게 하고, 그래 트림을 또 하나 올리게 돼. 올리라는 얘기죠. 가격을 올려라. <laughs> 나쁜 놈의 새끼들. 에이, 헛소리 헛소리 그만하고 일하러 갑시다. 아유, 오늘 더운데 일하려면 쎄 빠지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할 일은 해야죠. 오늘 하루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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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